고객의 가장 키워드는 가격입니다. <laughs> 가격이 좋고 value가 있는 거는 언제든지 고객들한테 가장 선택권이 제일 먼저 가지 않을까.
역시 가격이고요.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는 그 두 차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도적인 개선과 뭐 세제를 포함한 제도적인 개선과
소비자들이 와인 가격에 대해서 믿을 수 없다. 어, 얼마나 이익을 많이 붙였길래 그렇게 싸게 팔기도 하느냐, 이런 이제 불신을 갖게 됩니다.
들쑥날쑥하고 뭐 가격이 형편없이 파괴가 되고 이러므로 해서 소비자들한테 불신을 주고 또 서로 신뢰하지 못하는 와인 시장이 서로 형성이 된다 그러면 그것 또한 와인 발전의 저해 요인이 않겠느냐.
그러나 이제 일부 매스컴에서 해외의 그 와인 가격을 직접 비교하면서 한국의 와인 가격이 일방적으로 비싸다라고 보도해서 소비자들이 와인 가격에 대한 불신이 있는 것은 좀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일부 언론에서 수입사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너무 어? 와인 수입사들이 폭리를 취하고 있다, 어? 마진을 너무 많이 취한다 해서 그렇게 언론에 내보내게 되면 일, 그 일반 소비자들은 모든 와인들이 다 그런 줄 알거든요.
와인 가격 자체가 원가에 비해서 그렇게 부풀려졌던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단지 가격이 만 원짜리가 삼만 원 되면 이만 원밖에 더 안 비싸지만은 백만 원짜리가 한국 왔을 때 삼백만 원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제 너무 비싸다고 느껴질 수는 있지만,
가장 저 우리나라만이 갖고 있는 특이한 점은 세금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물론
그거는 구조적으로 세금 구조를 몰랐기 때문에 하는 얘기고,
와인 가격이 비싼 이유는 이게 수입품이기 때문에 비싸죠. 어, 와인뿐만 아닙니다. 모든 수입품 가격이 다 비쌉니다. 자동차도 외국에 비하면 우리나라가 비싸고, 어, 핸드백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수입품은 그걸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외국에서 마셨던 와인과 현재 여기 와서 마셨던 가격이 다르다. 그건 우리나라 소주가 미국 가서 만 원 받는 거나 똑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와인 가격이 지금 양분이 돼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마트에서 팔고 있는 와인 가격이고요. 하나 이제 와인숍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어, 사람들이 마트에서 팔고 있는 와인은 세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은 정가를 주고 사면은 바보다라는 생각을 하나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마트에 오픈이 한번 된 가격의 와인들은 다시는 숍에 가서 사질 않습니다.
갑자기 대기업들이 들어와서 가격이 이렇게 파괴되고 뭐 폭탄 세일을 하면서 솔직히 수입 가격보다도 낮은, 남들이 수입할 수 없는 그런 가격을 판매 막 그냥 전략으로 세워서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많이 가격에 현혹되고 있고 또 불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대기업들의 덤핑을 좀 자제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대기업이나 어, 대형 마트, 백화점에서 이제 물건이 많이 들어오면은 좀 할인 행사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대기업에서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저희보다 팔 수 있는 채널이 더 많기 때문에 훨씬 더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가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할인 행사가 실제 가급적 좀 줄었으면 좋겠어요.
할인된 가격만큼 와인 상태가 온전할까에 더 포인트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평상시에 사는 와인을 더 중요시 생각하고 세일할 경우에는 정말 궁금했던 와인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많이 이렇게 좋은 와인을 사진 않아요, 세일할 때는.
와인의 다양성의 관점에서 봤을 땐 숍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와인들이 많이 팔리고 많은 소비자들이 좀 찾아줄 수 있어야 되는데 어, 마트에서 판매가 되었던 와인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어, 숍에서 판매되고 있는 와인 가격에 대한 전체적인 불신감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트하고 소매점하고는 얼마든지 역할 분담이 틀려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와인샵이 마트의 가격을 싸우려고, 마트의 가격과 싸우려고 하고, 이거는 구조 자체가 안 돼요.
동안 관행적으로 그냥 와인 가격을 뭐 만 원짜리를 뭐 오만 원에 해놓고 아직도 그렇게 선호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거기서 뭐 오십 퍼센트 뭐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 그런 관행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철폐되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정직하게 일반 소비자들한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해주는 수입사들도 많이 있거든요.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수입사에서 전략적으로 그렇게 가는 브랜드도 있지만 이제 채널별로도 사실은 틀리고 브랜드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와인 같은 경우는 정말 거품이 없고 어떤 와인은 사실 또 거품이 많은 와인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한국 시장이 숙-, 성숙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 과도기인 것 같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 좀 더 정리가 잘 될 거고 가격도 당연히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한두 와인만 놓고서 그게 뭐 우리나라 전체 가격을 대변하는 것처럼 말하는 거는 어폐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온 시장에서 와인 가격은 예전에 비교해서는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서 그 어떤 새로운 리더십을 형성하고 있는 뭐 일군의 레스토랑들이 참신한 곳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계속적으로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가격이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을 맞춰줘야 사람들이 더 많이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모 샷도 어떤 와인을 봤을 때 그 와인이 보통 레스토랑이나 어, 바에서 한 십만 원 초반대에 팔리고 있다면 백화점에서 갑자기 그게 이제 삼, 사만 원대에 팔리고 있다 하면은 소비자들은 굉장히 좋은 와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불신감이 생긴다는 거죠. 좀 더 이제 가정에서 소비하는 것들은 그런 이제 마트나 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온에서 좀 물량이 적거나 이제 희귀한 그런 와인들을 또 이제 하면 소믈리에들도 더 재밌게 팔 수가 있고 손님들도 또 음식하고 아주 즐겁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장 그 와인 값뿐만 아니라 그 외적으로 들어가는 뭐 그 서비스, 레스토랑의 서비스, 이렇게 무형적인 서비스, 그리고 인적인 또 서비스 그런 것.
오프 시장이나 온 시장이나 마진율에 대해서는 각각의 정책이 다 틀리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통을 얼마만큼 거쳤느냐, 한 번을 거쳤느냐, 두세 번을 거쳤느냐에 따라서 물론 마진율의 마진 적용률이 다 틀리다고 생각이 드는데, 마진율 정책보다는 조금 더 서비스를 더 잘해준다거나 아니면 거기에 따라서 뭔가를 조금 더 특별한 혜택을 더 준다거나 이런 방향도 조금 더 생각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실제 우리나라에서 와인 수입하고 유통을 하는 사람들이 모든 영업을 다 하고 나서 결산을 하는 시점에 별로 이익을 가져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한국의 와인 가격이 형성된 구조는 사실 어, 세금 부분이라든가 그 유통의 비효율적인 그런 부분들, 그리고 서비스 비용이 많이 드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비용이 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단 우리나라에서 유통 코스트가 높습니다. 네. 유통 코스트가 높다라는 얘기는 그 지금 현재 와인계에서 많이 보여지고 있는 거품이 들어간 가격 책정, 예. 그것도 이제 유통 코스트가 높다라는 걸 염두에 둔 포석인데요. 이제 그게 물론 심한 경우가 있어, 있어 보입니다. 이제 그건 문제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그 유통 코스트를 어떻게 하면 낮추는 게 가장 수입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와인 가격을 그 낮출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류도 좀 더 효율적으로 바꾸고, 그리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좋으나 그 비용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